와, 여러분, 정말 매월 부동산세를 약 15,000원만 내시면 됩니다. 정말 믿겨지시나요? 한국에서는 정말 한 번도 보지 못한 경우라서 제가 대본을 처음 봤을 때 너무 놀랐어요. 자, 이 콘도 점점 탐나네요. 안녕하세요. 코리니 타임스의 MC 클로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인사드리는데요. 이 무더운 날씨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저희가 잠시 재정비를 하고 더 유익한 콘텐츠로 돌아왔습니다. 어떤 콘텐츠를 준비할까 고민이 정말 많았는데요. 이렇게 생각하던 중에 저희가 마지막 두 편에서 invest 투자 과정에 대해서 알아봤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콘도 실제 사례로 투자 시나리오 케이스를 다뤄보려고 합니다. 저희 고객님들이 실제로 코리니 일반 콘도 구매와 코리니 인베스트 공동 투자로 콘도를 구매하면 어떻게 다른가요? 이런 질문들을 굉장히 많이 주세요. 저희가 이 부분을 전에 다룬 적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실제 콘도 투자 사례를 다루는 특별편을 준비했습니다. 자, 오늘도 야심차게 준비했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 저희가 예시로 보여드릴 콘도를 선정하는데 그 어떤 콘도보다 가장 먼저 떠오른 콘도가 있었는데요. 바로 맨하탄에서 인기 있는 로어 이스트 사이드 지역에 떠오르는 스타, 원 맨하탄 스퀘어입니다. 자, 원 맨하탄 스퀘어를 선택한 이유. 자, 원 맨하탄 스퀘어 매력 어필을 잠깐 하고 갈게요. 원 맨하탄 스퀘어는 맨하탄 로어 이스트 사이드의 waterfront에 위치한 신축 콘도입니다. 높이가 무려 80층, 81세대로 이루어진 초고층 럭셔리 빌딩입니다. 세계적 수준의 편의시설인 10만 평방피트로 무려 2,810평이나 되고 여기에는 24시간 doorman 및 컨시어지, 소금물 수영장, 스파, 농구장, 볼링장, 스쿼시 코트, 골프 시뮬레이터, 오락실, 어린이 놀이방, 요가 and 필라테스 스튜디오, 자작나무 정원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규모와 시설 수준이 정말 입 떡 벌어지게 어마어마합니다. 2021년 포브스가 선정한 맨하탄 로어 이스트 사이드 waterfront의 신흥 강자, 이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요. 로어 이스트 사이드 지역 개발의 중심에 있는 아이콘 같은 빌딩이라서 많은 자산가들에게 인기몰이 중인 콘도죠. 여기다 이 콘도가 정말 매력 부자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세금 감면 혜택이 적용되는 뉴욕의 몇 안 되는 콘도 중에 하나이기 때문이죠. 자, 20년 동안 이어지는 혜택으로 매달 내는 세금은 현저히 줄이고 수익은 극대화시킬 수 있는 거죠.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자, 이 정도면 매력 어필은 충분히 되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일반 구매 대 공동투자 구매 시 케이스를 한번 비교해 볼게요.
먼저 코리니 일반 구매 케이스를 알아볼 거예요. 콘도 구매 케이스에서는 대출 없이 구매 또는 대출 이용 구매 이렇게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요. 코리니 인베스트 또한 5명의 공동 투자자가 대출 없이 콘도를 분할된 가격으로 구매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번 편에서는 변수를 줄인 케이스 비교를 위해서 두 케이스 모두 다 대출 없는 현금 구매의 경우로 준비했습니다. 자, 그럼 원 맨하탄 스퀘어 J 라인에 해당되는 one bedroom으로 한번 비교를 해볼게요. 제일 레지던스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유닛은 방 1개, 화장실 1개 이렇게 one bed, one bath로 이루어져 있고 East River view로 맨하탄 동쪽 강을 향하고 있어요. 사이즈는 695평방피트로 한국으로 치면 거의 20평 정도 되는 사이즈의 유닛입니다. 현재 121만 불, 한화로 따지자면 약 15억 7천만 원으로 매매가 나와 있어요. 자, 여기서 굉장히 놀라운 건 세금 감면 혜택을 받고 있기 때문에 매월 부동산 세금이 고작 12불, 즉 한화로 친다면 단돈 15,600원밖에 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세금 감면 혜택이 적용되지 않는 같은 지역의 타 콘도들에 비하면 90% 이상의 세금을 절약하는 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와, 여러분, 정말 매월 부동산세를 약 15,000원만 내시면 됩니다. 정말 믿겨지시나요? 한국에서는 정말 한 번도 보지 못한 경우라서 제가 대본을 처음 봤을 때 너무 놀랐어요. 자, 이 콘도 점점 탐나네요. 매월 관리비는 761불, 한화로 따지자면 약 99만 원 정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한 달 내는 비용이 100만 원 조금 넘는 선이에요. 거래되는 가격에 비하면 정말 현저히 적은 비용을 내는 거죠. 자, 이번에는 이 유닛을 임대로 내놓게 되었을 때 현재 렌트 시장을 고려해보자면 한 달에 약 4,700불 정도, 한화로 따지자면 587만 원 정도의 임대 수익을 받게 됩니다. 자, 수익이 611만 원, 임대료는 달러로 정산되고요. 10%의 코리니 부동산 관리 대행 비용을 제외한 나머지 금액을 한국 계좌로 매월 초 입금해드립니다. 자, 1년에 기대할 수 있는 예상 임대 수익은 5만 6천 불, 한화로 7,050만 원 정도입니다. 자, 그럼 순소득은 어떻게 될까요? 월 임대 수익에서 비용을 제외하면 한화로 약 510만 원의 순수익이 매월 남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연으로 계산한다면 매년 6,120만 원 정도가 남게 됩니다. 자, 여기까지가 대출 없이 현금으로 구매했을 때 일반 구매 케이스입니다. 자, 이제 공동투자 케이스를 보실게요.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코리니 인베스트의 원리는 한 가지만 기억하시면 되는데요. 5명이 함께 공동 투자하는 모델이라는 점입니다. 구매도 5등분된 가격으로, 그리고 비용도 5등분된 가격으로 지불하고 수익도 5등분 나눠 가지게 되는 겁니다.
판매가를 5분의 1등분하면 공동투자 구매가는 24만 2천 달러, 한화로 약 3억 1천만 원 정도로 보시면 되는데요. 즉 3억 정도가 되는 자본금으로 럭셔리 콘도의 공동 소유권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거죠. 3억 정도의 자본금으로 소유권을 가질 수 있다는 거 정말 대단하지 않나요? 거기다가 다시 표로 돌아가서 보면 유지하는 비용도 분할되어서 부담이 확 줄어요. 매월 부동산 세금이 고작 12불, 즉 한화로 치면 단돈 15,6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거를 5등분하게 되면 2불, 한국 돈 단 3,000원 정도의 분할 세금이 나옵니다. 매월 관리비도 95만 원에서 19만 7천 원으로 현저히 떨어지게 되죠. 임대수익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월 공동투자자분들께서는 임대수익을 배분해서 받으시게 되고 이 부분은 코리니 인베스트 팀에서 정산해드립니다. 자, 그럼 각 공동투자자분들이 연에 예상할 수 있는 순수익은 1,200만 원 정도입니다. 우리 고객님들께서는 코리니 일반 현금 구매와 코리니 인베스트 공동투자 모두 평균 수익률이 어떻게 되는지도 대해서 많이 물어보세요. 자, 두 경우 모두 세후 3% 전후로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뉴욕이 워낙 렌트비가 비싼 동네라 수익률이 꽤 될 줄 알았는데 한국이랑 별 차이가 없는 듯하네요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맞아요. 그렇게 느끼실 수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뉴욕 콘도, 특히나 이 원 맨하탄 스퀘어 콘도를 추천해드리는 이유는 바로 세금 감면 혜택 때문인데요. 세금 감면 혜택으로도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다는 거 꼭 알아두세요. 자, 이렇게 일반 현금 구매 케이스와 공동투자 구매 케이스를 비교했을 때 두 가지 포인트를 알 수 있죠. 첫 번째는 대출 없이 현금으로만 구매한 시에는 현금 부담이 매우 높죠. 하지만 그만큼 수익이 극대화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예산을 초고액으로 책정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따로 안내를 드리거나 코리니 은행 연결을 통해서 대출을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대출을 받으시려면 한국의 연소득세를 기준으로 대출 심사가 진행이 되고요. 한국인의 경우 대출이 된다는 가정하에 다운 페이를 집값의 30% 이상 하셔야 됩니다. 두 번째, 고객님께서 3억에서 5억의 자본으로 투자형 부동산 구매를 목적으로 하시고 공동투자를 매력적인 투자 방법으로 생각하신다면 코리니 인베스트를 추천해드리고 상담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실제로는 100% 현금으로 이 콘도를 구매 못하는 분들이 훨씬 더 많으실 거예요. 한 유닛 전체를 현금으로만 구매하기가 좀 부담스럽죠. 하지만 앞서 강조해드렸듯이 원 맨하탄 스퀘어 빌딩은 세금 감면 콘도입니다. 지불해야 하는 세금이 현저히 적기 때문에 일반 소액 투자에 비해서 더 많은 달러 자산을 만들 수 있습니다. 자, 첫 뉴욕 소액 투자 원 맨하탄 스퀘어 어떠세요?
여러분, 뉴욕 맨하탄에 투자하시기 조금 부담스러우시다고요? 그럼 뉴욕의 신도시 롱아일랜드 시티에 위치한 초고급 아파트에 공동 투자해보시는 건 어떠세요? 지금 보고 계시는 스카이라인 타워 콘도를 코리니 인베스트로 투자하시면 15억의 콘도를 3억의 적은 자본으로도 구매 가능합니다. 스카이라인 타워 콘도는 맨하탄과 전철 7분 거리에 위치해 있어서 교통이 굉장히 편리하고요. 2021년 뉴욕에서 가장 잘 팔린 콘도로 선정된 롱아일랜드 시티에서 가장 높은 콘도입니다. 최고급 인테리어와 호텔급 어메니티를 자랑하는 이 초고층 타워, 3억 원에 투자해보세요. 거기다가 한정된 기회니까 서둘러서 문의해주세요. 오늘도 끝까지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자, 이번 편은 저희가 조금 휴식을 가지고 돌아온 데다 준비를 많이 했는데 유익하게 보셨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도 영상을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See you next time. Bye bye. 뉴욕 부동산은 코리니, 뉴욕 부동산 5분의 1 공동투자는 코리니 인베스트.